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한 광명시만의 독자적인 복지운동인 광명희망나기운동이 해를 거듭할수록 많은 시민들이 동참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2011년 4월 출범한 광명희망나기운동은 2013년 10월 29일까지 29억여 원의 성금과 성품을 모아 약 2만 1,000여 명의 시민들에게 생계비와 의료비 지원 등 다양한 복지활동을 펼쳐왔습니다. 또 CMS로 정기적인 후원을 하는 시민은 2011년 12월 기준 47명에서 2013년 10월 기준 223명으로 늘었고, 후원 건수도 2011년 402건, 2012년 683건, 2013년 924건으로 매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광명희망나기운동본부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과 장학금 지원 사업 등을 진행하는 한편 건강검진, 가족사진 촬영, 재능기부 봉사활동 등을 더욱 확대 전개할 계획입니다. 2011년 9월 2대로 시작했던 교통 이동약자를 위한 광명희망카가 오는 11월부터 법정 운영 대수인 16대로 확대 운영하게 됩니다. 휠체어 탑승이 가능하도록 마련된 특장 차량인 광명희망카는 2011년도에 1319회에서 2012년 1911회, 2013년도 9월까지는 18,328회로 그 이용 횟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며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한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광명희망카 이용 대상은 1, 2급 장애인과 65세 이상 노인 요양등급 1에서 3급 판정을 받은 시민으로 광명시청 홈페이지나 전화로 예약 신청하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한편 시는 지난 25일 광명시청 중회의실에서 광명희망카의 발전적 운영을 위한 간담회를 개최한 바 있습니다.